반가워요, 고니입니다. 오늘은 깜까미를 도전을 해볼 건데요. 고니가 평소에 배틀에서 잘 쓰지 않는 페어리 포켓몬들을 모아서 깜까미에게 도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카멘의 페어리 포켓몬은 픽시 3마리, 그리고 그랑블루 2마리, 그리고 마릴리 이렇게 해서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이제 페어리를 많이 안 쓰니까 오늘 페어리 파워를 한번 보여주자고.
자, 페어리의 파워를 보여줘. 자, 아마 깜까미가 무서워서 도망가지 않을까 싶어요.
얘는 이제 사녀의 박치기랑 문포스 가지고 있는 픽시. 대빵 픽시.
와우, 문포스. 오늘 문포스라는 기술을 한번 픽시가 사용하는 문포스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효과가 별로라고 뜨나?
자,
일반 기술이 다른 거라서, 사녀의 박치기라서. 아, 문포스는 강력하게 들어갈 거야.
자, 그럼 문포스를 받아라! 문포스!
아, 좀 빠지네.
오! 너무 예뻐. 잠깐만.
피하면서 해야 된다니까?
잠깐만.
근데 시간도 잘 맞춰야 돼.
일단은 페어리 포켓몬들이 HP가 좀 좋으니까 적당히 한번 피해볼게요.
괜찮지.
자, 일단 문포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포스가 이제 그 페어리 기술인데 꽤나 좀 들어가네.
문포스를 쓸 때마다 깜까미가 지금 필살기를 쓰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파워잼이야, 파워잼 저거.
와,
그래도 픽시 괜찮네. 저 정도는 무난하네.
픽시가 지금 130대 초쯤에, 잠깐만.
아, 저 피했어야지.
아니, 근데 글자가 안 나와.
응? 야, 이건 매지컬 샤인.
이 친구는 매지컬 샤인
매지컬 샤인 어떤다?
먹어라. 와, 효과가 굉장했대, 매지컬 샤인이.
괜찮나? 아, 오, 괜찮네.
파워잼, 파워잼, 파워잼 피하고, 파워잼, 파워잼 재밌게 잼잼 피하고, 파워잼, 잼, 잼, 잼 피하고, 바로 필살기, 매지컬 샤인 필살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잼 피하고. 자, 시간 분배도 잘해줘야 된다.
필살기. 일단 매지컬 샤인이 들어가니까 깜까미가 아주 그냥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네요. 이제 파워잼 안 돼. 자, 지금부터 이 픽시는 조금 더 HP를 깎기 위해서 연속으로 매지컬 샤인을 사용할게요. 왜냐면 87초 때 노란 피가 됐고,
어떤데? 이길 것 같나, 페어리로?
이길 것 같아. 자, 파워잼을 피하고 싶었는데 손가락.
그랑블루 한번 보여주자.
자, 지금부터 말뚝딜로 살짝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맞출게.
72초 때. 자, 매지컬 샤인 기술이 효과가 굉장하다고 나오는데, 아, 그럼.
해피너스로 했어도 됐겠다, 그러면.
자, 이렇게 픽시를 원래 잘 사용하지 않으니까.
나 그랑블루 보여줘, 그랑블루.
자, 파워.
그랑블루 보고 싶다고.
알았어. 그럼 지금 말뚝딜로 한번 그랑블루를 보고 싶다니까.
빨리 빨리. 그랑블루.
자, 50초 때 빨간 피가 됐어요.
그렇지.
어우, 그랑블루는 머리로 싸우네.
아, 멋있다.
이 친구는 치근거리기.
치근거리가 또 이제 페어리 기술이니까.
아, 치근거리기도 딜이 잘 들어가네요.
꽤 들어가네.
와우, 치근거리기가, 와, 멋있는데? 자, 그러면 34초 때, 아,
아, 무난하다. 마릴리도 써야 되는데?
마릴리를 쓰면서, 아, 마릴리를 사용하기 전에 깜까미가 쭈그러들었습니다.
마릴로, 마릴리로. 아.
아주 그냥 조그만 깜까미가 됐어요.
황금 깜까미 기대한대.
황금 라젤메, 기력의 조각, 상처약 6개 받고 별의 모래 500개.
자, 황금 깜까미 나와라.
오. 황금 깜까미 나와라.
안 나올걸?
황금! 에이.
에이.
페어리 포켓몬을 모아서 깜까미, 보스 깜까미한테 도전을 해봤는데요. 본인은 페어리 포켓몬이 이렇게 센지는 <laughs> 몰랐어요.
센 건 아니지.
세지, 깜까미한테.
약하지. 깜까미한테는 센데 그래도 쓸만한 게 없는데 페어리는 뭐.
그래도 페어리 포켓몬은 고니가 너무 좋아해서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에이, 너무 약해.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고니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